독도 정상에는 팔십일 년에 만들어 놓은 대포가 있습니다. 그 후 십육 년 동안 포 사격 연습을 했다고 하는데요. 독도 수호의 상징처럼 여겨지는 대포입니다. 그런데 이 대포의 문화재 지정 문제가 일본을 자극한다, 이런 이유로 좌절됐다, 이런 주장이 나와서 눈길을 끄는데요. 엄승용 문화재청 전 국장 만나보겠습니다. 국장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네, 독도 수호 대포가 뭐죠?
예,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군함에서 쓰는 함포입니다.
네.
에, 그 천구백사십육 년도에 미국에서 제작된 것인데요.
네.
그것이 이제 칠십팔 년도에 우리 한국 해군에게 인계되었다가, 그리고 이제 팔십일 년도에 경찰청이 인수를 받아서 독도 정상에 설치를 했다고 합니다.
네.
에, 근데 그것이 이제 구십육 년까지 약 십육 년까지 동안 이제 정기적 사격 연습을 해왔던 것이죠.
네. 지금 그러면 그거, 어, 그 대포의 상태는요?
지금 노후화되었기 때문에 작동이 되지 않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예, 예.
그래서 이천팔 년도에 이거를 골칫덩어리라면서 철거하려 했다. 이건 무슨 얘기인가요?
골칫덩어리이기 때문에 철거한 것이 아니라요.
네.
노후화되어서 철거하려고 했는데 독도 정상의 지반이 약해서 철거 과정에서 이제 독도의 파손 위험이 있기 때문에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는 그런 골칫덩어리라 이렇게 표현이 된 겁니다.
예, 예. 예. 아, 아, 파손 위험이 있어서 오히려 독도를 보호해야 되는데, 음, 관련해서 문화재, 문화재 지, 지정?
예, 예. 예, 예.
요걸 추진하셨다고 그러는데, 이건 어떤 취지로 그러셨어요?
예, 예. 에, 당시 저는 이제 문화재청 사정명승 국장이었습니다.
예.
그래서 독도 영토대책 그, 위한 이제 정부 합동회의에 제가 참석을 했었는데, 에, 경찰청에서 이런 문제점을 이제 보고를 하길래, 에, 제가 이제 역발상을 해서 제안한 것입니다.
네. 음.
즉, 대포가 기능성을 상실했지만 상징성, 역사성 또는 뭐 문화재 가치는 뭐 시간이 흐를수록 증가하는 것 아닙니까?
네.
그리고 이제 문화재보호법에 의해서 이제 문화재로 지정을 한다는 것은 국가가 가장 강력하게 행사할 수 있는 영토주권 행위이기 때문에 이것은 아주 통쾌한 어떤 그 대일본 어떤 그의 어떤 그 영토 주권 행위라고 저는 생각을 했던 것입니다.
음. 네. 그러면 궁금한 게, 어, 등록문화재가 뭐예요? 지정문화재하고는 다른 거죠?
예, 예. 원래 이제 문화재를 지정한다라고 해서 이제 지정문화재를 주로 얘기를 하는데요.
네.
이제 지정문화재의 경우에는 이제 구제, 규제가 심하고 또 이제 역사적 그 범위도 이제 백 년 이상이 되는 것을 대개 이제 문화재로 지정을 합니다.
음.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제 다양한 문화재를 이제 관리할 수 없으니까 이제 그 규제도 완화하고 그리고 이제 소유자의 자율성도 존중을 하는 범위에서, 아, 그리고 역사적 그 범위도 약 한 오십 년 정도 기준으로 해서 어, 다양한 문화재를 등록만 해서 이제 관리하는 이천사 년도에 도입이 됐었습니다.
네. 음. 근데 이게 반대 결정이 났다고요? 훼손되지 않도록 보존하자, 이게 이제 중요한 취지일 텐데.
예, 예. 그렇죠. 이제 그 반대 결정은 그, 그 전에 이제 여러 그 절차를 거쳐서 저희들이 이제 뭐 타당성 조사라든가 학술적 성격을 조사를 해서 이제 올렸는데, 당시 이제 외교통상부 장관께서 에, 국가정책조정회에서 이제 그 안건을 다루는 과정에서 이제 그 외교통상부 장관이 일본을 자극할 수 있다.
예. 네. 음.
즉, 일본을 겨냥한 대포를 문화재로 지정한다는 것은, 어, 상징성이 크기 때문에 일본을 자극할 수 있다.
네.
그래서 문화재로 지정하지 말자고 하더라고요.
음, 그건 유, 유명환 장관님?
예, 그렇죠. 당시 그 유명한 장관님이셨습니다.
네. 그리고 한승수 총리?
예, 그 또 한 총리께서 또 그 장관의 의견에 동조를 하셨고요.
아, 그러니까 일본을 자극하면 안 된다.
예, 예.
더 이상 거론하지 말자.
예, 예.
아, 그 지정 권한이 문화재청 안에 문화재위원회에서 하는 거 아니에요?
예, 예. 원칙적으로 말하면 문화재 지정은 문화청장의 고유 권한입니다. 이제 문화재청장이 문화재위원회에 여러 가지 그 지정 가치 등을 심의해달라고 이제 부의를 하면 이제 그 어떤 문화재위원회에서 여러 이제 전, 전공을 가진 학자들로 구성되었기 때문에 그 이제 가치들을 검증을 해서 지정 가치 여부를 결정을 하는 것이죠.
네. 예. 음.
그렇게 되면 최종적으로 문화재청장이 지정을 하는 것입니다.
근데 이게 정부 부처 간 협의까지 거쳐야 한, 하는 거냐고요?
뭐 당시 그 분위기가 이것이 대일 관계에 관련된 민감 문제이기 때문에 총리 주재 회의에서 한번 거론하자 그래서 이제 올렸는데요.
네. 음, 네.
거기까지 이해가 갑니다.
음.
하지만 그것이 이제 문화주권이나 영토주권을 당당히 행사를 했어야 한다는 것이 저희 생각이었고, 예, 예, 그러지 못한 것이 유감이라는 것이죠.
네. 음. 당시 총리였던 한승수 전 총리는 반대한 적이 없다. 울릉도로 옮기는 방안, 뭐 이런 다양한 방안을 검토하라, 이렇게 얘기했다. 이런 얘기 하거든요.
반대가 없었다면 그해 사월부터 문화재청에서 줄기차게 준비해온 그 지정 절차를 왜 갑자기 중단했겠습니까? 그리고 독도 정상에 그 대포가 있어야 가치가 있는 겁니다. 그것을 울릉도로 가지고 오면은 그것은 가치가 사라지는 것이고요.
네.
그리고 문제 발단이 철거하기가 어렵다고 하는 그쪽 그 경찰청 측 의견을 제가 이제 역발상으로 제안한 것이기 때문에 그것은 앞뒤가 안 맞는 말씀입니다.
네.
죄송한 말씀이지만.
음, 그러면 추진하던 입장에서 당시에 느끼신 점은 어땠어요?
예, 당시 저는 어, 그 정부 내에 이제 담당 국장이었고 지금은 제가 정치를 하는 입장이지만 당시는 무력감, 뭐 울분, 뭐 그런 것을 느꼈습니다.
네.
그래서 왜 일본에 대해서 이렇게 약해져야 하는가. 그렇지만 제가 이제 현직에 있었기 때문에 그것을 뭐 표출할 수도 없고, 그래서 직원들하고 이제 소주하면서 그냥 예, 이제 울분을 토로한 그 정도밖에 없습니다.
네. 예. 그러셨구나. 그런데 어떤 의미가 있는 문화재라고 판단하시는 거예요? 문화재로 지정할 만한 특별한 이유가 있는지, 충분한 건지.
아, 제가 생각할 때 의미, 가치는 아주 충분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그 문화재에 얽히는 스토리라든가 어떤 문화적 가치는 상당히 크다고 보는데, 태평양을 떠돌다가 해군에서 경찰청으로 이관해 오다가 독도에 설치돼서 남모르게 영토를 지켜온 그런 스토리 자체도 상당히 감동적이고요.
예. 음.
그리고 상징적 가치, 그런 것을 학술적으로도 상당히 크고, 그리고 어쨌든 국민들을 아주 기분 좋게 만드는 문화재이지 않습니까?
네, 네. 지금 학술적인 가치도 크고 그러셨는데, 조사 과정에서 병기 전문가들은 뭐 어떤 의견이 있었나요?
네. 병기 전문가들이 이제 현장에 가기 전에 그 국가정책 조정위에서 더 이상 거론하지 말라고 해서 이제 좌절이 됐기 때문에 그 더 이상 의견이 이제 취합되지는 않았어요.
네. 음.
그렇지만 그 간접적으로 이제 여러 학자들이 그 의견을 종합해 보면 이것은 아주 획기적인 문화재다. 이제 그런 의견들이었죠.
음. 그러면 지금이라도 문화재 지정을 요구하는 활동이 필요하다, 이렇게 보세요?
그렇습니다. 예, 제가 이제 지금 국회의원 후보로 나온 이상 예, 선거 공약으로 이것을 이제 포함을 시키고요.
네. 음.
그리고 뜻 있는 국민들하고 힘을 모아서 문화재로 지정을 할 것입니다. 그리고 스토리텔링이라든가 관광자원을 해서 독도 관광을 활성화시킬 수 있는 여러 가지 프로그램도 지방자치단체와 합동으로 해서 이제 추진할 예정입니다.
아, 그러시군요.
예.
독도에는 현재 문화재가 아무것도 없어요?
거긴 천연보호구역이라고 해서 자연유산만 있고요.
뭐, 아, 그렇군요.
문화유산은 없습니다. 그래서 이게 지정이 됐더라면 아주 좋은 균형을 이룬 어떤 그 관광지가 됐을 수 있었습니다.
네, 네. 예, 말씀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엄승용 문화재청 전 국장이었습니다.